안녕하십니까, 주니권희TV입니다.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주차장법 이거 4가지만 기억해라는 영상이 있었습니다. 지금 조회수 14만이 조금 넘어서 이제 15만에 육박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정도로 여러분께서 관심도 많으시고 또 댓글로 응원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댓글을 보면 정말 간결하게 설명을 해서 주차장법에 대해서 다 이해를 했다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었고요. 그에 반해서 몇몇 댓글들은 공통적으로 다 주차장법은 차박금지법이 아니다, 이 내용에 의문을 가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떤 유튜버님께서 각 지자체에 연락을 드려서 공영주차장에서 차박이 되느냐 여쭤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부산, 대전, 그리고 제주도, 그리고 여러 몇몇 구에서 차박은 불가능하다 이런 답변을 받으셨나 봐요. 그걸 유튜브에 올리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걸 참고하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올렸던 주차장법 이거 4가지만 기억해라는 영상은 차박을 금지할 만한 단속의 근거가 없다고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각 지자체에 전화를 걸어서 어떤 근거로 인해서 차박이 되지 않는지 제가 여쭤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제 이전 동영상 주차장법 이거 4가지만 기억해라는 영상을 한번 보시고 주차장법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하고 난 뒤에 지금 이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주차장법은 차박금지법이 아니다, 어떤 지자체에서도 이걸 단속할 근거는 없다, 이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차박금지법에 관련된 주차장법에 대해서 핵심 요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공영주차장 내에서 야영행위, 치사행위, 불을 피우는 행위 등을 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야영행위란 천막이나 텐트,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야외 활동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야외 활동이 있고 실내 활동이 있잖아요. 그 주차칸 안에 제 사유재산인 차가 주차가 돼 있으면 그 차 안은 실내가 됩니다. 그러면 차를 벗어나는 순간 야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4가지를 말씀드렸잖아요. 주차칸, 야외 활동, 치사행위, 불을 피우는 행위, 이거 4가지만 하지를 않으면 단속의 근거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스텔스 차박을 하는 거는 이 4가지 중 어떤 것에도 관련이 없습니다. 이 4가지만 어기지 않으면 법적으로 단속할 기준이 없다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그 댓글에 한두 개씩 달았었는데, 이 댓글이 많아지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댓글을 달지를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확하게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공영주차장에서 차박, 그러니까 밥을 해 먹지도 않고, 그러니까 텐트를 치는 것도 아니고 잠만 자는 거를 단속할 근거가 없는데 부산시에서 차박이 안 된다고 그렇게 했다고 이렇게 잘못된 정보가 돌더라고요.
잠만 잔다. 네.
그래서 제가 여러 군데 이렇게 안 된다는 자치구를 전화를 해봐도 자기들은 그렇게 차에서 머무는 거를 단속할 근거가 없다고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부산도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죠.
일단 취사행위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저희가 명시적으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차박이라고 그 법에는 명시되어 있지는 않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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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네.
제가 봐도 이렇게 법을 이렇게 공부를 좀 해봐도, 그러니까 차에 머무는 것 자체를 이렇게 단속할 방안은 없더라고요. 근거도 없고.
네네. 아니 뭐 불 피우거나 이런 부분에 관련해 가지고는 네, 있고요.
그래서 예, 그렇죠. 예,
뭐 차박 이런 내용은 명시적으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차랑 연결을 해서 뭐 캠핑하는 것처럼 뭐 텐트를 치고 그런 건 안 되지만, 예, 그런 건 안 되지만 차에서만 자는 거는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텐트를 치고 그런 건 안 되죠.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네.
예. 제가 차박을 금지한다는 모든 각 구에 전화를 하지는 못했지만 대표적으로 하나씩 전화를 했을 때 답변은 다 동일했습니다. 차에 머무는 행위를 단속할 수 없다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제 오해를 하셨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 어떤 유튜버님께서 전화를 하셨을 때 차박은 할 수 없다고 했던 그 지역의 공무원분께서는 이 법령에 대해서 오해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차박이라는 걸 이제 스텔스 차박도 있고 뭐 그냥 차에서 하는 캠핑도 있겠죠. 근데 그분들은 차에서 밥 해 먹고 자고 이렇게 이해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소위 말하는 스텔스 차박, 차에서 잠만 자는 행위를 단속할 근거는 없다고 정확하게 얘기를 들었고, 근데 차 안에서 치사행위나 불을 피우는 행위 이런 걸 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그건 불법입니다. 근데 차에서 잠만 자는 행위를 단속한다? 그것은 단속할 근거가 분명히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걸 단속을 하고 싶어도 단속 방안이 전혀 마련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주차장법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해소가 되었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간단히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